열한 시까지 회의가 아니고 벌써 끝나셨는 것 같구나. 그러면은 열한 시에 다 모시고 가죠.
아니, 안 끝났는데 목적지에서 나오셨대요.
아, 네. 형인가요?
네.
아, 끝났구나.
그러면 어른 스님 먼저 공양 좀 하시라 카지 뭐.
그럴까요?
아니면 좀 기다리실란가?
예, 지금 들어가셨던데.
예. 열한 시에 끝나는데 이제 목적지에서 나오셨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음. 요즘 아들하고 어른하고 있으면 어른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열한 시에 그러면 같이.
열한 시에 같이 드시오.
예, 예.
<laughs> 미국에서 어른 스님이 한 분 오셨는데 제가 아침 탁발 한다고 공양을 시간을 못 맞춰가지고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아침에 인사드리러 가는데 너무 피곤하셔.
예, 그래 했습니다. 나마스테. 붓다가야 아침 탁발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다보산 사티아라마 아, 불호 계단에서 진행합니다. 인도서 온 손마이 가시는 분들 어제 잘 돌아가셨고, 근데 참 그 제가 그분들한테 많이 배웁니다. 아, 그분은 그 좀 가객파에 속하는 힌두 민족주의자 출신입니다. 그게 리더 중에 한 명인데 자기 스승을 이분에 모시고 오셨죠. 스승의 어, 연세가 일흔여섯 정도 되셨더만요. 근데 아마 이분들은 이런 활동을 하면서 어, 맹세를 한 게 있었나 봅니다. 결혼하지 않고 연애하지 않고 술, 음주, 가무 이런 걸 하지 않는다. 그리고 독신으로 산다. 그래서 자기 스승도 독신으로 살고 있고 본인도 독신으로 살고 있더만요. 그러면서 어, 이분하고 일을 하면서 이분의 기본 자세가 어, 다른 사람이 필요로 하는 것을 내가 해결해 주겠다. 이게 이분의 일을 하는 기본 자세였습니다. 옆에서 이리 보다 보면 우리 같으면 열불나서 아, 예, 됐습니다. 다음에 하겠습니다 하고 어, 떠날 상황인데도 또 차 한잔하고 돌아서서 어, 다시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하면서 그리 하는데, 조용할 때 차 한잔하면서 어째 그게 가능합니까? 라고 했더만은 스님, 예, 저는 이 일을 하면서 서원을 세웠습니다. 다른 사람이 필요로 하는 일을 제가 할 수 있는 한 해결해 주는 걸로 제 어, 서원입니다. 이리 하시더만요. 그 말을 들으면서 이천 년 전 인도에서 대승불교가 등장할 때 대성 초기 보살들이 이런 어, 마음 자세를 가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 모습을 옆에서 좀 보면서 어, 이분이 한국에 왔을 때 나를 필요로 할 때 어, 좀 이런저런 일정도 있고 좀 힘들기도 하지만 어, 제가 서포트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저도 마음속으로 어, 정했습니다. 아, 손자들이 오면 좋고 가면 더 좋다 그러더만요. 오시니까 좋고 가시니까 억수로 좋습니다. <laughs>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싸. 나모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삼부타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수키오트 행복하십시오. 붓다빠라입니다. 그제 떠난 그분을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문득 한 삼십 년 전에 들었던 이야기가 떠오르더만요. 어, 그때 제가 그 스님, 어른 스님 이름은 여쭤보지는 않았고, 그때 꽤 한국에서 <clears throat> 명망 있는 스님 중에 한 분이 미국으로 가서 이민 신청을 했나 봅니다. 그러냐면 미국 이민 이민국입니까? 청에서 그러면 스님 서류를 요리 작성해 주이소 하고 당신의 아마 프로필을 적었겠죠. 물론 뭐 대행사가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스님이 이력을 적는데 문경봉암사에서 몇 년 수행, 어, 해인사에서 몇 년 수행, 이 삼십 년 동안 당신이 수행한 이력을 쭉 적은 거예요. 그래 미국 이민청 담당관이 면담을 하는데 그걸 가만히 이렇게 보더만 질문을 하더랍니다. 스님, 요 이력 말고 다른 이력은 없습니까? 하니까 스님이, 아, 저는 수행자고 이 수행 이력이, 아, 이게 제가 이렇게 수행한 이력입니다. 하니 뭐 통역이 그랬는지 그분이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물론 각색은 좀 됐겠죠. <laughs> 제가 전에 듣기로는 스님 삼십 년 동안 아, 냉수를 드셨건 삼십 년 동안 코카콜라를 드셨건 그거는 스님의 개인의 일. 아, 스님이 삼십 년 동안 수행을 한 것을 존중은 하지만 그것은 스님의 개인의 일이지 않습니까? 스님이 한국 사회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 이력이 있어야 스님이 미국으로 오시면 미국 사람들과 함께 공존할 수 있는 분인지 그걸 판단할 근거가 되겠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 스님이 가만히 <laughs> 생각을 해보니까 <laughs> 이 사회를 위해서 어, 경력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 웃고 말았습니다. 더 이상 어떻게 진행됐는지 잘 모르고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근데 어, 그 말이 맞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을 평가할 때 그 사람이 성취한 것을 포커스를 맞췄죠. 그래서 저 사람이 어디서 공부를 했단다. 저 사람의 가문이 뭐란다. 저 사람의 뭐 사업을 해서 어느 정도 어, 성취를 했단다. 뭐 저 사람이 유명한 대학의 교수란다. 이런 이야기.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사람을 평가하죠. 와, 멋있다. 대단하다. 그런데 다른 관점으로 보면 그것은 당신의 능력을 한번 드러내 본 거고, 그리고 그 당신의 뛰어난 능력을 당신이 살아가는 그 당대의 민중들을 위해 가지고 어떻게 그 능력을, 당신이 성취한 능력을 해양했습니까? 하는 문제는 또 다른 문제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는 지금까지 개인의 능력을 어, 성취한 것에 많은 가중치를 줬죠. 그리고 가치 판단의 기준이 됐죠. 그러면 우리 사회가 좀 더 한 단계 성숙해지려고 하면 그런 당신의 뛰어난 능력을 당대를 살아가는 민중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양했나 하는 것도 어, 사람을 평가하거나 그 사람의 업적을 평가하는 새로운 기준이 돼야 될 겁니다. 이것이 한 걸음 어, 성숙해가는 과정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오래전에, 요즘은 뭐 그럴 여계도 없고 시간도 <laughs> 없습니다만 한 번씩 골방에 앉아가지고 그 중국 무예 영화를 한 번씩 볼 때가 있는데 중국은 재미있더라고요. 어쩌다 한번 어른 스님한테 들켜가지고 <laughs> 어른 스님 포인을 빌리면 중이 돼가지고 다른 사람 죽이고 때리고 하는 그런 영화를 보느냐고 혼나기도 했는데, 혼난 거는 혼난 거고 뭐 재미있는 거는 재미있는 거고. <laughs> 오래전에 일대 종사입니까? 그 연문에 관련된 영화를 요렇게 보는데 그 마지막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장쩌이가 나오는 거죠. 그, 그 남자하고 이렇게 길을 가다가 그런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자기 스승을 빗대서 이 땅에 와서 어, 무림의 고수가 되어서 열심히 수련을 해서 자기 자신을 극복하고 무림의 고수가 되고, 그런 고수가 돼서 두 번째로는 천하를 주유하며 다른 사람과 겨루어서 주인이 돼 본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는 중생을 돌아봐야 됩니다. 이것이 참으로 진정한 대장부의 삶이지 않습니까? 부처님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열심히 우리가 부처님을 존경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부처님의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아, 지혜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진정 부처님을 주목했던 것은 그 끝을 알 수 없는 아, 자비심 때문이었지 않습니까? 그 부처님의 그 자비심을 아, 많은 사람들은 바라보고 존경에 맞이하지 않습니까? 오늘 아침 며칠 전에 그제 떠난 그 인도 손님 생각하면서 <laughs> 저 자신도 많이 반성을 합니다.
선방 다니던 육 년, 그때가 정말 치열하기도 했고 돌이켜보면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었고, 그 이후 지난 삼십 년 제가 알게 됐던, 그리고 부처님으로부터 전해져 내려왔던 모든 수행의 모든 노하우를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급적 전해주자. 물론 억지로 강요하지는 않는다. 정보는 제공하되 강요하지는 않는다. 아마 이것이 제 남은 또 삶의 새로운 미션이기도 할 겁니다. 많은 걸 배우면서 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인연 있는 사람들한테 전해주고 뭐 그럭저럭 해서 사는 거죠. 사는 게 별거 있습니까? 한편으로는 배우고 한편으로는 베풀고 또 한편으로는 어울려서 어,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을 자파라고 표현을 하죠. 어울림의 아름다움입니다. 지금까지 다보산 사티아라마에서 아침 탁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붓다빠라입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십시오. 나무 이마이 <clears throat> 인자는 뭐 늙었는가 말도 헷갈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저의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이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수키오또 행복하십시오. 새들도 와서 같이 법문 듣고 합니다. 이 다보산 사티아라마가 산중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까 산은 대중이 술차이 <laughs> 많습니다. 그러나 저러나 이 어른 스님 배고프시겠네. 빨리 가야 되겠습니다.